네, 개천민족회에서 참으로 귀중한 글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처음에 참된 한, 진일에 대한 설명입니다. 뭐가 진짜 하나냐? 뭐가 참된 하나냐? 하늘이 한을 얻으면 밝아지고라고 했습니다. 하늘이 참된 하나를 얻으면, 진실된 근원을 얻으면 밝아지고, 땅이 한을 얻으면 참된 하나죠. 진실된 하나를 얻으면 안녕해지고, 사람이 진실된 하나, 한을 얻으면 금단을 얻고, 금단이라고 하는 것은 참된 자아, 수련된 완성된 나의 조건을 가졌다는 뜻입니다. 금단을 얻고, 그러면 천지인이 다 같이 필요한 것이 진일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참 재미있게 돼 있습니다. 천지인만이 아니라 신, 근본 정신, 본성의 세계, 그것이 그 신의 세계마저도 참된 하나를 얻어야 신령해진다입니다. 모든 삼라만상뿐이 아니라 정신세계에서도 진일이 얻어지지 않으면 신령해질 수 없다. 한에서 만물이 생겨나고 변화되는 근본이기 때문에 내단 수련에 있어서도 이 한을 지켜내야 하는데, 얼마나 중요하냐면 참된 하나, 진일이, 여기서 말하는 진일, 참된 하나, 바로 우주의 근본, 그것을 알아야 하는데, 이렇게 내단 수련에서 지키고자 하는 한을 강조하여 참된 한, 진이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진실된 근본의 우주의 핵심 정신이 무엇인지 그걸 알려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글을 써놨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하나 하는데 그 하나가 진짜 하나, 우주 만물의 근본 정신, 그것을 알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라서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